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새벽 말씀 핵심 정리. 늦었지만 들어갑니다. 죽음에서 살려준 것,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은혜를 깨닫고 사랑하며 살아라. 아멘. 죽을 고비가 없었던 자가 없습니다. 연약한 사람들, 사람이니까 약하고 모르니까, 알면 피해가는데 모르니까, 살아가면서 너무도 많은 일을 겪으니까 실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절대적 신이 아니니 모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거창하지 않아도 하찮은 것에도 이루어집니다. 요즘 시대가 발달해서 차를 사용합니다. 차를 사용하지 않아도 죽음의 일이 많이 닥쳐요. 계단을 가다가도 한 번만 실수하면 죽습니다. 현장에서 죽습니다. 참 조심할 것이 많습니다. 침만 잘못 삼켜도 홀럭거려요. 침 구멍에 기도 구멍에 공기만 마찰돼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조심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죽을 고비가 굉장히 많습니다. 죽을 고비에서 아예 안 가게 해서 살려준 것을 여러분이 잘 모를 것입니다. 어떤 자가 차를 타려고 하다가 다른 사람을 만나서 안 타 그 차가 뒹굴었는데 살았습니다. 죽음의 차를 안 타게 해서 살린 것도 많습니다. 어떤 재벌이 죽음의 선고를 받고 더도 말고 3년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했습니다. 살려주면 재산의 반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나중에는 1년, 나중에는 6개월만, 나중에는 3개월만, 나중에는 한 달만 더 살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삶의 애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 엄청나게 지불해도 안 해주는 것을 여러분에게 해준 것을 깨달으라고 설교하게 한 것입니다. 죽음에서 살린다는 것은 인간 책임 분담이 거의 없습니다. 인간 책임 분담이 없이 하나님이 단독으로 해주는 것입니다. 병들어 신음할 때는 아무것도 본인이 못합니다. 병들어 죽는 것도 심한 것은 단독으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면서 주와 같이 성령과 해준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심정을 알아라. 내 심정 모르면 자꾸 죽음이 온다. 반드시 깨닫게 하리라. 내가 괴롭게 해서 깨닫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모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섭리 고통, 개인의 고통, 나라의 고통이 있듯이 섭리의 고통이 있습니다. 눈물겹게 기도하고 금주는 하나님의 심정을 알라는 것입니다. 과거도 살리고 지금도 고난, 아픈 것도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모든 죽음과 고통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주님, 진실로 감사합니다. 감사가 끊이지 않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